지난주, 예, 오늘 들을 말이 아주 많습니다. 국민의당 박지원 전 대표 스튜디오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안녕합니다.
<laughs> 안녕 못합니다. 몇 달 하시다가 안녕합니까?
예, 왜냐하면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민주평화당 당명을 어제 결정해서 오늘 오후 두 시 목포 해양대학교 강당에서 전남 발대식을 합니다.
예.
목포가 제 지역구이고 김대중 지역구 아닙니까?
개문,
출생지 아닙니까?
드디어 이제 몇,
민주평화당이 창당됐고 이제 그 출발을 김대중 대통령의 고향인 목포에서, 이 박지원의 지역구인 목포에서 합니다.
예.
그러니까 안녕하죠. <laughs>
그 몇 달 전부터 말씀하신 개문발차를 드디어 하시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개문발차. 여기에 탑승 인원이 몇 명이나 됩니까? 초반에.
지금 현재는 비례대표를 포함해서 십칠, 팔 명?
네.
또 자, 잘하면은 이십 명이 넘을 겁니다.
비례대표는 근데, 예. 비례대표는 그런데 지금 출당 안 시켜줄 것 같지 않습니까? 끝까지?
그렇습니다.
예.
에, 유승민 대표는 출당시켜줘야 된다 하고 고집덩어리 안철수 대표는 하지 않겠다고 하는데, 안철수 대표가 무엇으로 유명해졌습니까?
그러면 그분들을 빼고, 예. 구십 도리. 예.
아름다운 양보로 양보 유명해졌는데, 이제 저는 안철수 대표가 아름다운 이별을 택할 때가 됐다. 그래서 이제라도 이성을 찾아주기 바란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런 말씀 오랫동안 하셨지만 한 번도 안철수 대표는 거기 호응한 적이 없기 때문에, 어, 안 하실 것 같아요.
어, 오늘부터 좋은 얘기 해야 됩니다.
<laughs> 좋은 얘기.
예, 왜냐하면, 예, 그렇죠.
아름다운 이별을 위해서.
왜냐하면, 안철수 대표가 박원순 시장에게 아름다운 경선, 아름다운 양보를 했고, 또 문재인 대통령 후보에게도 양보를 해가지고 떴거든요.
예.
그런데 그 후 행보를 잘못해가지고 추락을 했는데, 이번에 아름다운 이별을 하면은 다시 뜰 수도 있기 때문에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안 하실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안 하실 것 같아요.
저도 그럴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은 비례대표를 빼고 나면 열다섯 명 정도는 최소한 확실히 의사를 밝혔다.
예, 그렇습니다.
합류하는데 열다섯 명이라고 보면 됩니까?
예, 예, 예.
제가 오늘 하는 블랙하우스에서 이용주 의원을 모셨는데 사실은 거기서 열다섯 명이라고 숫자를 꼭 찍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지난 월요일 녹화 때. 열다섯 명을 확보됐다?
네, 그렇습니다.
그런, 그런데 이제 거기에 그 세 분 정도의 비례대표가 있고, 비례대표는 출당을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 것 같으니까 그러면 수명은 되게 어려운 거 아닙니까?
우리가 개문발차하면은 지역구의 민심과 또 지방선거에 출마하려고 하는 자기 지지층들이 굉장히 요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현실적인 선택을 할 것이다.
예.
그리고 지금 중재파 의원들이
예. 그분이 평민, 민평당은 안 간다면서요.
에, 말은 그렇게 하죠.
말은 그렇게 한다?
에, 거기서 한두 명이 우리도 안 간다.
예.
아, 왜 창당을 하느냐 조금 기다려주지 하는데 거듭 말씀드리지만 안철수 대표가 아름다운 이별을 하지 않을 거예요.
예.
그리고 그 중재파 의원들의 충정과 애당심은 이해합니다.
예.
그렇지만 절벽에다 대고 그걸 몇 번 얘기하지만은 안철수 대표 어제도 고민해 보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시간 벌기용으로 써먹는 거예요.
지금 최후, 최후 통첩이라고 하는 건 중재파가 이제 안철수 대표가 당대표를 내려오고, 그리고 중립적인 상황에서 전당대회를 하자, 이 제안을 한 거지 않습니까?
진실성이 없는 거예요. 예. 예, 거기에서 통합을 물어보자 라고 하는데 안철수 대표는 그렇게 되면 부결될 것이고 자기는 만약 통합이 되지 않으면 외국으로 나가야 된다.
예.
그래서 제가 곧 비행장에 나갈 것 같습니다. <laughs> 나가야죠. 그래도 정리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걸 안 받아들이려고 안철수 대표가 당대표직을 유지하면서 끝까지 전당대회를 해버렸어요. 그러면 이 소위 중재파 행동을 같이 하기로 했다고 하는 대여섯 분, 이분들은 그러면 이, 그렇게 해서 통합으로 쭉 가버린다. 본인들이 얘기를 안 듣고. 그럼 이제 무소속으로 있거나 아니면 민주평화당으로 가거나 아니면 통합된 당으로 가거나 셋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분들의 행보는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그분들이 지금은 중재를 위해서 안철수 대표에게 사퇴를 강하게 요구하고 어제 정동영 전 의장이 박주선, 황주홍 의원을 만났는데 이십육 일까지 우리가 이십팔 일 날
예.
창당 발기대회를 하기 때문에 답을 달라.
이십육 일까지.
예, 그랬더니 안철수 대표는 역시 구렁이에요.
예.
어? 고민해보고 있습니다.
예. 안 하시겠죠.
고장난 유성기 알아요? 옛날 말이에요. 어?
예.
축음기처럼 계속 반복되는 얘기를 하면서 시간 벌기용으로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러다가 가랑비에 옷 젖으면은 지금 우리는 젖고 있어요. 완전히 젖으면 벗지도 못하고 주저앉으니까 우리는 창당의 길로 가자 하고 중재파들에게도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중재파들은 중재를 해보기 위해서
마지막 최후 통첩이라고 하던데.
예, 민주평화당에도 안 가겠다.
예.
한두 사람이 그런 얘기를 했지만은 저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그분들이 지역구 국회의원이기 때문에 민심과 다 지역구라고 하는 것은 우리 국민의당은
대부분 호남, 호남에 계신 분들 아니에요. 예. 한 사람 빼고는 다 지역구가 다 호남이죠.
이 저 세 사람 빼고는 예, 스물여섯 명의 지역구의원 중 스물세 명이 호남이기 때문에 밤낮 호남 어쩌고 하는데 거기밖에 없어요.
세 사람입니까? 아, 그렇군요. 예. 스물세 분 중에 지금 대표적으로 김관영 의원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통합파 아닙니까? 호남 지역구임에도 불구하고.
그렇습니다. 예. 참 아까움은 버리죠.
예. 그분이 이 지금, 어, 민주평화당 가칭, 가칭이 아니죠? 당명을 이렇게 정하신 거죠?
정했는데 아직 창당대회를 안 했기 때문에 가칭이라고 불러야죠.
예. 안 했기 때문에.
아, 그런 것도 몰라요? 아는 게 아니 엠비 잘한 게 뭐냐고 묻는 것이 낫지 잘못한 건 검찰에서 수사할 필요 없다니까요.
가, 가칭. 예, 가, 가칭 민주,
그러니까 공장장도 아는 게 뭐냐고 묻는 게 나아요. 다 모르니까. <laughs>
가칭 민주평화당. 여기가 최대 스물세 명 정도는 되겠군요. 만약에 다 오면. 근데 그 중에서,
아, 저희는 그렇게 계산하고 있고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예.
그런데 우리가 자꾸 말씀드렸지만은 교섭단체에 연연할 필요 없어요. 아름다운 이별을 안 해주고 비례대표를 붙들고 있다고 하더라도 어, 정치자금, 국고보조는 안철수 당에서 더 가져갈 수 있지만은 우리하고 같이 행동을 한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똑같아요.
비례대표들이, 이거는 어떻습니까? 안철수 대표는 그 합당되고 난 다음에는 본인이 대표를 안 하겠다고 하고, 유승민 대표는 본인은 대표를 계속 하겠다고 하는데, 그 노림수가 각각 뭐, 뭐죠?
그게 이제 공동대표 하는 거죠. 눈 감고 아무나 한다니까요. 지금 안철수 대표는 서울시장, 유승민 대표, 당대표 이런 보도가 되더라고요.
예. 예.
안철수 대표가 서울시장 나가서 돼요? 안 돼요. 티비 토론을 대통령 때 후보 때 그렇게 해가지고 서울 시민들이 다 기억하고 있어요. 안철수 대표는 아, 깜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저는 공동, 지금 유승민 대표가 그렇게 요구하고 있잖아요.
그 유승민 대표는 같이 하자고 계속.
공동대표 하자. 그러니까 유승민 대표는 굉장히 설득력 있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딱 지금 국민이 이십일 세기 국민입니다. 국민이 지도자예요. 그러나 유승민 대표는 나는 보수다.
햇볕 정책 포기해라. 탈호남해라. 백의종군 하면 안 된다. 우리 둘이가 주인이기 때문에 공동대표하자.
예.
하는데 안철수 대표는 나는 호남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하고 버리고, 햇볕 정책을 나는 신봉합니다 하면서 보수의 길로 가고, 어? 서울시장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하면서 백의종군 하겠다. 두고 보세요. 공동대표 하지.
어떻게 될 거로 공동대표를 할 것이다. 네. 공동대표를 안 하겠다고 하는 이유는 뭘까요?
쇼라니까요.
<laughs> 그러니까요.
이 박지원이가 쇼를 하면은 그래도 그럴듯하게 해요.
예. 대부분, 예.
나는 생긴 것부터 잘생겼잖아요. 안철수 쇼는 안 먹히는 거예요. 요즘 티비에 나오는 얼굴 보세요. 웃는 것도 어색하잖아요. 저는 얼마나 환하게 웃어요. 왜 웃어요?
오늘 기분이 굉장히 좋으시네요. <laughs>
아, 민주평화당이 창당하는데.
그런데 그 각 언론, 뭐 보수 언론이든 혹은 뭐 와이티엔 기타 등등 모든 언론들이 사실은 지난 대선에 후보 두 명이 동시에 화면에 잡히니까도 있고 또 보수 진영에서는 홍준표 대표가 다음 대선까지 살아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 건지 홍준표 대표는 굉장히 부정적으로 다루고 이 두 분을 굉장히 띄웁니다. 그러니까 언론이 이렇게 노출해 주니까 지지율은 그쪽에 올라가고 언론 노출이 없는 민주평화당은 이게 따라잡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습니까?
물론 뭐 언론은 자기들의 사시가 있기 때문에 편집 또는 보도에 대해서 저희가 얘기를 하면은 그건 금도를 넘어가는 거니까 오늘 아침 신문을 보더라도 참 분해요.
네.
그렇지만 말하면 안 돼요. 더 얻어맞으니까.
<laughs> 더, 더 맞으니까.
<laughs> 그런데 결국 그렇습니다.
<laughs> 예.
야권 통합이 좋습니까? 분열이 좋습니까? 동서화합이 좋습니까? 호남이 좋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출발이 부정적 이미지를 가지고 있고 또 저희들을 이해해주는 일부 매체에서도 분당파인,
예. 예.
국민의당에서 분열하는 이렇게 기사를 하고 또 여론조사를 물으면은 누가 우리를 하겠어요.
예. 묘사 자체가 부정적이에요. 예.
그렇지만은 그래도 한 사 퍼센트 지지를 받는 것은 좋기 때문에 이제 당명이 결정됐으니까 제발 다시 한번 부탁드리는데 티비에스에서도 김어준 총수도 티비에스 얼마나 이번에 잘했어요. 이백오십구 명 딱 정규직 하더라고요. 응? 이런 훌륭한 방송이면은 이제 합법 방송인데.
예. 방송이다. <laughs>
<laughs> 그런데 그러면은 이제 뭐 분당파 이런 용어를 안 쓰고 민주평화당, 민평당,
예. 알겠습니다. 뭐 당명을 정했으니까.
민생 속으로 얼마나 좋아요.
창당이 언제입니까? 저
창당이 지금 이월 육일 합니다.
이월 육일이요. 그 다음 날이네요.
이월 사일.
예.
예. 우리는 저지의 목표를 두지만은
이월 사일 전당대회니까 이 다음 날이군요.
예, 저지가 되더라도 안철수는 절대 대표직에서 안 물러갑니다. 그러니까 아, 안 물러가니까 우리가 가야죠.
저지가 돼도 분당하는 거죠. 예.
왜냐하면 그 이상 기다리면은 지방에서 안 돼요.
음. 지방선거가 치를 수가 없다.
안 되죠.
그럼,
그리고 우리 지지층에서도 너희들이 창당한다고 하고 그것도 못하느냐 이런 분노가 우리에게도 쌓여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창당을 해나가면 지지도가 올라갈 것이다.
그러면 전, 전당대회에서 합당을 저지하는 게 목표이긴 하나 서로 저지하더라도 우리는 더 이상 같이 할 수 없는 사이가 되었으므로 창당하고 탈당한다.
만약 안철수 대표가 물러나간다고 하면은 우리가 국민의당에서 리모델링 해야죠.
예. 예.
민주평화당처럼. 또 당명도 바꿔야 되고.
리모델링 한다. 당대표에서 물러나면.
그렇죠.
예.
그런데 절대 안 물러갈 사람이에요. 지금 우리 중재파들의 계산이 잘못하는 게 철수는 철수하지 않으니까 중재파 당신들이 철수해라.
그러면 전당,
내가 그렇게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생각하시는 목표치에 도달하는 것은 이월 육일이면 될 수도 있겠네요. 이월 사일 날 결과가 나오면 그때 전당대회가 통과되면 당연히, 그러니까 합당이 통과되면 당연히 이제 탈당하실 거고, 통과 안 되더라도 안철수 대표가 당대표를 안 물러날 테니까 또 탈당하실 거고, 탈당하는 거죠, 말하자면.
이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분들이 열다섯 분 정도 일 차로.
예, 예, 예.
그리고 나머지 분들도 그 개문 발차하게 되면 결국은 합류하게 될 것이다 생각하시는 거고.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건 어떻습니까? 이제 합당을 선언했어요.
예.
그리고 나서 비례대표 지금 그 의사를 분명히 밝히신 분이 세 분인데 출당시켜달라고. 그 세 분은 어쩔 수 없이 출당시켜주지 않으면 끌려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유승민이, 유승민 대표가 그, 그 당의 대표가 되잖아요.
음.
그런 상황에서는 출당 권한을 유승민 대표가 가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것은, 아, 그건 일구 이연은 이부 지자라.
그때는 유승민 대표. 예.
어떤 사람은 통합 절대 안 합니다 하고 통합하는 사람은 거기에 해당되지만은 유승민 대표는 저는 그렇게 하지 않으리라고 봅니다.
그러면 그 이후에 출당돼서 다시 함, 그분들이 와서 합류하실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러니까 호적은 거기 있어도 몸과 마음은 민주평화당에 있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그런 일을 해서 되겠느냐. 그러니까 깨끗하게 또 안철수 대표도요. 민주당 지금 더불어민주당한테 경남 도의원, 부산 기초의원들을 요구를 했어요.
예전에
나를 지지하니까 제명해달라.
예, 국민의당 창당할 때.
민주당에서는 깨끗하게 해줬는데 왜 자기는 요구하고 자기는 안 하자 이거야.
예.
그러면은 새 정치가 아니라 구정치고 악태 정치지 뭐.
자, 그러면 호남의 그 민심은 어떻습니까?
호남 민심은 최근에 에, 뉴스원 등 르포 기사를 보시면은 잘 알 겁니다.
예. 예.
국민의당 안철수 말도 못 꺼내게 해요. 이게 그래서 제가 오늘 지난번 방송할 때도 내가 한번 사과했습니다마는 오늘 목포에서 우리 민주평화당 처음 결의대회를 하는데 거기에 가서 공식적으로 사과합니다.
주변에,
내가 눈이 삐어서 안철수 지지해달라고 한 거 대단히 사과드린다. 내가 잘못했다. 그래서 저는요, 지금도 그래요. 민주평화당이 창당되더라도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어요.
예.
그러나 최소한 박정천, 박지원, 정동영, 천정배는 당대표 등 전면에 나서지 말자.
예.
예. 우리가 나서면은 안철수한테 져서 우리가 해먹는다. 이렇게 하니까는 후배들에게 길을 터주고 우리는 뒤에서 병풍 노릇 하자. 이거지. 저는 나설 리가 없어요. 이렇게 깨끗한 사람이 새정치하는 거지. 응? 뭐 안철수처럼 안 한다고 하고 거짓말하고 이 사기꾼이지 이게 뭐예요 도대체.
사기꾼까지.
그렇잖아요. 제가 제일 원통한 것은 저는 그랬어요. 나는 정치를 하면서 디제이에게 충성했고 내가 오 년간 공백이 있었던 대북송금 특검 감옥 살고 나오니까 목포에서 무소속으로 당선시켜준 목포 시민들에게 충성했고 이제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해서 안철수에게 충성을 했습니다. 아 그래. 그 손학규 모든 사람들이 대선 때 저를 만나자고 해도 이건 틀렸더라고요. 만나지 말자. 이대로 가자. 어차피 우리가 지더라도 깨끗하게 최선을 다해야 된다. 그래서 다시 한번 미래를 보자 했는데 치고 나서 말 한마디 없이 아 저한테 선배님 통합 통자도 꺼내지 않고 나중에 연대라도 해보겠습니다. 꼭 연합 연대합시다. 응? 우리가 정체성이 다르기 때문에 디제이피 통합이 아니요. 디제이피 연합이었어.
그러니까 그렇게 하자. 그랬는데 두 시간도 안 돼서 나가서 기자들한테 통합밖에 살 길이 없다 하니까는 불신이 쌓이게 생각하고, 최근에요. 권은희 의원에게 제가 우리한테 와라.
예.
민주평화당에 해라 그랬더니 대표님은, 즉 박지원 대표님은 그렇게 말씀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저는 권은희 의원 말이에요. 안철수 대표하고 대화를 좀 해보십시오. 야, 너희 대표가 나한테 전화를 하냐? 만나주기를 하냐? 그러니, 에? 깜짝 놀라더라고요. 지금도
잘 모르시는구나.
소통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권은희나 김관영 의원처럼 이 지금 호남 베이스의 지역구 의원들 중에 지금 호남의 분위기 굉장히 안철수 후보한테 우호적이지 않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그쪽으로 그 통합파로 가 계신 분들은 어떤 이유에서죠?
제가 권은희 의원이 지난 총선 때 어려웠어요.
예.
제가 가서 광주의 딸 박근혜와의 대결이다. 디제이가 어려울 때 호남 사람과 국민이 살려주듯 권은희가 어려우면은 광주 시민이 살려달라. 그래서 박근혜하고 맞짱 뜨게 만들어달라 해서 당선됐어요. 자기도 굉장히 저한테 고맙게 생각해요. 김관영 의원은 제가 초선 때부터 굉장히 똑똑해요. 그렇기 때문에 너는 호남의 지도자로 커라. 굉장히 제가 많이 서포트를 했습니다. 또 재선 때도 어? 제가 많이 했는데 안철수 만나가지고 그냥 끌려 들어가더니 헤어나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도 제가 한번 야, 이 녀석아 하고 야단을 쳤어요.
<laughs> 자, 이 녀석아.
어, 그래서 좀 뭐 내가 그 후배들인데 그랬는데 참 아까운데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결국 김관영도 권은희도 돌아온다. 왜? 정치인은 지역구 민심을 떠나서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역구 민심을 본인도 알 텐데 왜 그러는 걸까요?
아 그러니까 자기 지역구에서 난리예요.
그래요?
왜? 그 남 지역구니까 말할 필요는 없지만은 아무튼 어려워요.
어느 정도 알, 예.
그래서 제가 그 얘기했다고 굉장히 섭섭해하고 심지어 어떤 의원은 수도권으로 옮긴다 하는 얘기가 파다하더라고요.
음.
어? 그런데 수도권에 오면 아, 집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 나가서 똑같죠. 오히려 수도권이 어려운데. 그래서 저는 그 지역 민심 또 정치인은 항상 우리는 사상가나 학자나 언론인이 아닙니다.
내 생각이 중요한 게 아니라 국민의 생각이 중요한 거예요. 내 생각이 중요한 게 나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지역구 구민들의 뜻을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좀 철학적이지 않죠. 할 수 없어요, 정치인은.
어, 음.
그래서 저는 민심이 그러니까 막 나중에라도 돌아온다. 아, 뭐 집 나간 아들, 딸이 돌아오면은 부모로서 받아야지 어떻게 했어요. 돌아옵니다.
그렇게 생각하신다. 그래서 결국은 이십 석이 넘어갈 것이다.
예, 그럼요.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만약에 말씀대로 하시면 그 합당한 당의 규모가 거의 비슷해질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죠. 나중에는 안철수 대표가 우리에게 와서 비례대표 좀 제명시켜달라고 할 수가 있어요.
예. 그 이유는 하도 내부에서 반대 의견을 계속 공개적으로 개진하기 때문에.
아, 그렇죠. 음.
예.
아, 우선 보세요. 저 통합을 해놓으면은 평창 동계올림픽 하는데 어? 얼마나 싸우겠어요. 지금 엠비 문제 가지고도 옹호하고 반대하고 이게 되겠어요? 한 집구석에서. 그래서 우리는 개문발차를 해서 비록 원내교섭단체가 되지 않더라도 기다리고 있으면 다 온다. 그리고 우리는 촛불혁명의 산물인 적폐청산과 개혁을 위해서 우리는 나가야 국민이 우리를 지지할 수 있다. 그러나 문재인 대통령이 만약 잘못하는 게 있으면은 우리는 엄중한 질책을 하면서 협력할 것은 협력하겠다. 이런 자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합당의 최대 승자는 유승민 대표인 거 아닙니까? 현재까지는?
아, 그러니까 유승민 대표가 국민의당 안철수 가지고 놀아버리는 거죠.
예. 지금 이제 어, 지난번에는 광주를 두 분이 가셨고 오늘은 이제 대구를 두 분이 방문하신 걸로 아는데 일정상. 그 유승민 대표 입장에서는 사실상 전리품을 챙기고 돌아온 거 아닙니까?
아, 완전히 유승민 대표는 대구에 가면은 배신의 정치인이라고 하잖아요.
예.
아직도, 아, 지금도 그래요.
과거에 그런 이야기를 들었었죠. 예. 예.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지지층이 대구에는 지금도 강하다고요.
예. 예.
어? 그렇기 때문에 배신의 정치인이다 해서 언론 보도에 의하면 다음 국회의원 안 된다 라고 하니까 탁 하는 거 보세요. 이분 머리 좋아요. 햇볕 정책 안 된다. 탈호남해라. 어, 그리고 대구 사람들로서는 어?
저게 배신이 아니고 효자네?
예.
이런 생각을 하는데 안철수 국민의당까지 딱 먹어오면은 아, 이거 진짜 꽃방석에 앉는 거죠.
그렇죠. 전립, 음.
자기는 아홉 석 꼬마당 당대표에서 이제 원내교섭단체를 이루는 당대표를 하면 얼마나 좋아요.
안철수 대표는 왜 이걸 하는 걸까요, 근데? 이제, 이제 본인이 계속 여러 가지 하는 얘기가 이제 보수의 적자가 되겠다는 전략인데, 그게 이게 잘 쉽지 않지 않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제가 수차 얘기했지만은 안철수 대표는 대통령 해보려고 진보 개혁에 위장 취업했다가 대통령 떨어지니까 아, 저 한국당 보니까 홍준표 대표 가지고는 안 된다.
예.
또 언론에서도 취급을 안 해주고 어? 보수 본류에서도 저거 가지고는 안 된다 하니까는 국민의당을 우리를 끌고 데리고 가서 보수의 대통령 후보가 되고 집권을 대통령이 돼보겠다. 대통령 병 걸렸으니까 눈에 보이는 게 없어요. 아니 그런데 박지원이 데리고 가서 자기가 좋을 게 뭐 있어요?
아니, 이제 거기까지는 이해가는데, 예. 그러니까 버리고 가는 거 아닙니까?
버리고 가는 게 아니라 내가 안철수를 버리는 거죠.
<laughs> 어쨌든, 안철수 대표 입장에서는 이제 박 전 대표님 버리고 가는데, 제가 궁금한 것은 그 과정에서 굉장히 상처를 많이 입었잖아요, 사실은.
아 그러니까 요즘 이제
왜 이런 플랜을 짰을까 좀 궁, 이, 이해가 잘 안 가서.
안철수 제가 매일 공격을 하니까 저는 제 고향이 진도예요.
예.
진돗개는 한 번 물면 절대 놓지 않습니다. 어? 진돗개는 물어가지고요. 흔들어 버려요 또. 놓지도 않고. 그런데 제가 매일 공격을 하니까 어? 그 졸개들이 안철수 졸개들이 저를 공격하는데 누가 손해예요?
졸개들이.
저는 대통령 안 나와요.
<laughs> 잘 안 나와요.
안철수가 손해지.
아니,
그러니까 이 게임의 법칙도 모르는 거야. 손해날 싸움을 계속 하는 것. 안철수 얼마나 급했으면은 박지원이가 제 이름을 딱 거명하면서 기자회견하면서 국민의당 입당할 때 어? 이렇게 했다. 어, 내가 뭐 틀린 게 뭐 있어요? 아니 누가 유승민하고 통합하지 말고 연합연대하자. 어, 그리고 어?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도 나한테 그래요. 요즘. 응? 왜 문모닝 하더니 요즘은 안 모닝 하냐? 문재인 무서워서 그러냐? 제가 뭐, 뭐 무서워요. 제가 문재인 요즘도 제일 많이 때려요. 여자 아이스하키 팀 같은 거 동일팀 해봐야 어려우니까 설득을 했어야 된다. 어? 이런 거 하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어? 저하고 안철수하고 싸우면 누가 손해예요?
그리고 안철수도 싸울지도 몰라요. 말을 나보다 못해.
<laughs> 박지원 대표님이 이제 처음에 합리적 진보, 개혁적 보수하고도 같이 하자 했었지 않느냐. 근데 왜 이제 와서 합당을 반대하느냐라고 이제, 예, 연, 연대하자는 거예요.
아니, 같이 하자는 거예요. 같이 하는데.
합당하자는 건 아니다. 이 말씀이신 거예요. 예.
그렇죠. 아니, 유승민의 다름을 인, 저는 보수를 절대 욕하지 않아요.
다 이해했습니다. 예.
그분들도 계셔야만이 check and balance가 되는 거예요. 그런다고 평창 동계올림픽을 평양올림픽이니
그 말이 안 되죠.
말, 민족이 아니고 국민이 아닌 거예요. 그게 어떻게 그렇다 이 소리를 하냐고. 아니, 설사 잘못한 게 있다 하더라도 만약에 평창 동계올림픽에 북한이 참여를 하지 않고 미사일이나 몇 발 쏴버렸으면은 대한민국 동계올림픽 되고 강원도 동계올림픽 되는 거예요. 그런 것을 그렇게 모진 말로 해서 되겠어요? 오늘 또 보니까 북한 현 월송입니까? 송월입니까? <laughs> 거기 송월, 에?
예. 송월. 예.
거기 내려오니까 우리 언론은 다 보도했는데 우리 마식령 스키, 스키장 답사단 가니까 북한 언론에서 보도 안 했다. 아, 이건 자기들이 보도해놓고 우리가 북한에서 시켜서 보도했습니까?
자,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안 된다 이거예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유승민 의견도 우리는 존중해줘야 돼요.
충분히.
그렇지만 안철수처럼 그렇게 위장 취업해서 여기서 해먹으려다 안 되니까 또 저쪽으로 가고
대표님?
더해요.
아, 그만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드디어 똑같은 얘기를 반복하시기 시작하셨어요. 자, 지금까지, 어, 기분이 좋으신, 네. 어, 당분간은 국민의당 박지원 전 대표라고 해야 되겠고, 곧 이어서 이제 가칭 민주평화당의, 어, 일개 의원.
아닙니다. 의원.
<laughs> 박지원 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